최근 올림픽에서 한국 선수들에게 이목이 집중되었던 만큼 전 세계적으로 한류가 또 다시 유행하며 외국인들의 한국인들의 삶에 대한 관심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해외 치안에 관한 영상들과 한국의 치안을 비교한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구독자 백십만 명에 이르는 대형 유튜버 후아네스 발데즈는 자신의 유튜브 계정에 한국의 치안에 관련한 실험 카메라 영상을 하나 게재했습니다. 십이 분 이십사 초 길이의 이 영상에서 그는 한 실험을 통해 한국의 보안이 어느 정도인지를 실험하고 있었는데요. 그가 이러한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 역시 한국인은 얼마나 정직합니까? 한국의 보안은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을 시청자들에게 자주 받아서였다고 합니다. 영상을 간략히 살펴보면 발데즈는 명동의 한 카페에서 머물다가 노트북이 들어있는 가방을 자리에 놓고 카페 밖으로 나갑니다. 이후 십 분 동안 명동 거리를 활보하는데요. 누군가 훔쳐가는지 확인하겠다는 것이었죠. 그는 한국인들을 믿었는지 정말로 십 분 동안 명동 거리에 전경을 촬영하고 상인에게 물건을 사는 등 여유로운 한때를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카페로 다시 돌아온 발데즈는 자신의 자리를 보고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신의 짐이 카페를 나서기 전과 똑같은 상태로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접한 해외 네티즌들 역시 베네수엘라였다면 물건이 모두 도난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핸드폰으로 녹화를 다 마치지 못했을 것이다. 한국에 가고 싶어요. 이 순간부터 한국어를 배우겠습니다. 등의 놀랍다는 반응들을 보여주었죠. 심지어 한 유튜버의 경우는 수백만 원 상당의 돈을 자신의 차 안에 모두가 볼 수 있게 덕지덕지 붙여놓고는 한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기까지 했는데요. 역시나 한국인들은 차를 신기하게 보거나 자신들끼리 얘기를 할 뿐 훔쳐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차의 문을 아예 잠그지도 않았다는 것인데요. 애초에 한국인들은 차를 열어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기에 외국인이 설명을 하고 나서야 차문이 잠겨있지 않았다는 것을 알 정도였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의 치안을 이해할 수 없던 수많은 유튜버들이 다양한 실험 카메라를 진행했지만 결과는 여러분이 예상한 대로 귀중품을 훔쳐가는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시청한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의 문화와 시민의식이 부럽다며 자기 나라가 한국과 같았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의 밤문화는 너무 즐거운데 거기에 그 문화가 건전하고 안전하기까지 해서 또다시 한국을 찾고 한국과 사랑에 빠졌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동안 한국의 술자리 문화는 미국에서 자주 화제가 되어 왔고 여러 매체들이 다룬 주제이기도 합니다. 씨엔엔에서도 한국의 밤문화를 경험하기 위해 프로그램을 제작했는데요. 유명 방송 진행자이자 스타 셰프로 유명한 앤서니 보데인도 한국을 방문해 술과 맛있는 음식을 즐기고 노래방에 가고 한국의 밤문화에 깊이 젖어들었습니다. 해당 방송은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기 위해 기획 제작된 프로그램이었지만 해외 시청자들은 밤에 원 없이 돌아다니며 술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마실 수 있는 환경이 더욱 놀랍고 부럽다면서 현재까지도 다시 보기를 통해 큰 인기를 누릴 정도입니다. 코로나 전까지 번화가에 나가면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카페나 식당, 술집을 쉽게 찾을 수 있었죠. 또 늦은 시간에도 돌아다닐 수 있도록 엘이디 보안, 씨씨티비, 신고 위치, 표지판, 비상벨 등 여성들의 안전한 귀가를 돕는 많은 장치들에 놀라기도 합니다. 한국인들이야 이런 얘기가 나오면 뭐 그리 대단한 이야기라고 호들갑을 떠냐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영상들을 보면 한국처럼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안전한 곳에 살고 있다는 것에 충분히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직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한국인들과 안전한 환경이 갖춰진 대한민국이 오랫동안 빛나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 대선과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두 후보가 이번 대선 경쟁에서 서로 앞다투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사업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눈 가운데 심지어 미 정보당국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대선 개입 시도가 증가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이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이렇게 간단하게 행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